안녕하세요. 연극 렁스와 함께하는 지구를 지키는 방법 공유합니다. 네. 렁스의 남자 김동완이 공유하고 싶은 방법은 공회전하지 않기, 자동차 공회전하지 않기입니다. 네. 차량의 공회전은 에너지를 고갈시키고 환경을 오염시키죠. 네. 정말 이 두 가지 나쁜 일을 하는 공회전하지 않기 기억해 주세요.
양치할 때 물 계속 틀어놓지 않기 약속.
비닐봉지 줄이고 장바구니 사용하기.
배달음식 시킬 때 일회용 수저 안 받기.
사용하지 않는 전기 플러그는 꼭 뽑아두기. 여러분도 생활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습니다. 함께해요. 그렇죠.